안녕하세요. 노보스개러지의 유빈입니다. 오늘 차량은 테슬라 전기차 모델이에요. 전기차라고 해도 이 감속기 오일이라는 오일이 들어가거든요. 어, 내연기관 차로 따지면 미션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부하가 일반 미션보다는 더 크기 때문에 오염도가 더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감속기 오일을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감속기가 이제 앞에 뒤에 하나씩 달려있고, 요게 지금 분리된 게 감속기 펌프예요. 오일 펌프고 그 옆에 필터가 원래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희가 오늘 급하게 전화 주고 오셔가지고 차주분이 필터 준비를 못해서 양해를 구한 다음 필터는 추후에 갈기로 했고, 오늘은 이제 펌프 쪽을 유임시켜가지고 이렇게 오일을 드레인하고 있는 거예요. 위에 드레인 볼트를 뭐 leveling 볼트를 풀어가지고 석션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색깔도 보고 할 겸 이렇게 양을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일 색깔은 어때요?
뭐 보시다시피 좀 이렇게 너무 새까맣긴 해요. diff 오일처럼 뭐 쇳가루가 돌아서 그런 느낌이랑 좀 달라요.
오일이 탄 느낌이죠?
맑은데 까만 느낌? 네, 그런 약간, 약간 투명한 것 같으면서도 잿빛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감속기 오일은 에이티에프 오일이 들어가거든요. 저희는 그 규격이 알오티오 빨간 오일이라서 이거를 나온 만큼 일단 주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So let me tell you all the things I really hate about you. You call me when you need me, then you drop me like yesterday's news. You take me on a date, but it's another lame pool party. And when you get me home, you be so drunk you just fall asleep. You got me so delirious, but I just can't seem to get
이제 뒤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오일 펌프를 탈거하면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안쪽에 보면 이렇게 거름망이 있는 형태인데 여기에 이물질이 이제 포집되는 구조겠죠. 그래서 여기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꺼냈을 때 한 번씩 세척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랑 상태가 아주 비슷하게 좀 탄 것 같은 까만 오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뒤에 몇 리터 나왔어요?
지금 뒤에는 거의 이 리터 가까이 지금 배출이 되고 있으니까 이 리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앞에는 일 리터 나왔는데 뒤에는 더 많이 나오네요.
So won't you tell me all the things you really hate about me? About how I made excuses and I never liked your family. Those times I made you wait while I had another shopping spree. Oh, my sanity.
앞뒤 감속기 오일을 전부 다 교체를 한 상태고요. 이제 언더커버만 닫아서 마무리 해드릴 건데 음, 제가 보기에는 한 오만 킬로미터마다 갈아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 정식 센터에 가면 한 팔십만 원 정도에 교체할 수 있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뭐 저희 garage가 아니라도 괜찮으니까 주기를 좀 잘 지키셔서 감속기 오일도 신경 써서 관리를 해주시면 전기차도 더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